예루살렘 입성에서부터 시작되는 예수님의 수난의 스토리는 마태, 마가, 누가 그리고 요한 이 네 개의 모든 복음서에서 가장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 스토리입니다. 마태복음은 총 이십팔 장에서 여덟 장의 분량을 이 수난과 부활까지의 스토리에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은 총 열여섯 장 중 일곱 장의 분량을, 누가복음은 총 이십사 장에서 여섯 장을, 심지어 요한복음은 총 이십일 장의 절반에 가까운 열 장의 분량을 이 스토리에 할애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듯 복음서 기자 모두가 이 수난의 스토리를 비중 있게 다루었다는 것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죠. 그들은 이 스토리에 많은 지면을 할애하면서 예수님의 행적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으며 그의 여러 가르침 또한 기록하였을 뿐 아니라 당시 예수님 주변에 놓인 수많은 종류의 사람들을 조명하면서 종교 지도자들이 어떠한 모략을 꾸미고 있는지, 정치인들이 얼마나 무책임한지, 그리고 군중들은 얼마나 선동당하기 쉬운지 그 수많은 인간 군상의 모습을 생동감 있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것을 좀 심각하게 고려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 이 복음서 기자들이 하나같이 이 수난의 스토리를 비중 있게 그리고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는지를 말이죠. 글을 쓰는 사람이 특정한 스토리에 많은 비중을 둘 뿐 아니라 그 정황까지 생동감 있게 묘사를 한다면 사실 그 이유는 하나뿐입니다. 독자들이 이 이야기에 감정이입을 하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 이야기가 생생하게 오랫동안 독자들의 가슴에 남아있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 심리학자나 뇌과학자들이 종종 말하듯이 우리 인간의 단기 기억은 장기 기억으로 변환되어서 저장되곤 하는데 그 기억이 장기 기억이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촉매제 하나가 필요하다고 하죠. 그것이 바로 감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랫동안 기억하고 있는 기억들 대부분이 아주 기쁘거나 아주 슬프거나 아니면 아주 창피하거나 하는 그런 감정들을 동반하고 있죠. 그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공부한 것을 장기 기억으로 변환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감정을 동반하여 학습하게 하는 그런 공부법도 있다고 하죠.
이렇듯 복음서 기자들이 이 스토리를 상세하게 기록한 이유는 그냥 중요해서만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뿐 아니라 우리가 오랫동안 간직해야 할 장면들이 이 부분에 너무나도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저자들이 의도했던 그 가이드대로 이 복음서를 읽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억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행적을 기억하고 그의 가르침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또한 함께 기억해야 할 것이 있으니 그들이 그렇게 열심히 묘사해 놓은 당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장본인들 또한 기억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묘사를 통하여서 마태와 마가와 누가와 그리고 요한은 이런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너희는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어느 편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가? 즉 너희는 어떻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인가? 이것을 질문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느 편에 있는 사람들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답할 수도 있을 겁니다. 나는 해당 사항 없어. 뭐 굳이 찾아보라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제자일 수는 있겠지만 일단 이 리스트에는 없구려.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과연 그러할까요? 그리고 제자들이라고 해서 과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의 리스트에서 열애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기도의 시간, 과연 나는 어떠한 편에 서 있는 사람인가? 겸허한 마음으로 묵상해 볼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